오늘 굉장히 많은 관객분들이 exo를 보기 위해 이곳에 찾아주셨는데요. 어, 관객들을 위한 특별한 퍼포먼스가 혹시 준비됐나요?
어, 또 멤버 중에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는 멤버가 있는데 어, 약간 비밀이고. 네.
한 분만 알려주세요.
네? 아, 이거는 뭐 본인이 얘기하고 싶으면 하는 건데 제가 마음대로 얘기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어,
네.
그러면 제가 엠씨로서 본인이 티가 낼, 티를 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이신 분 티를 내고 싶으면 한번 지금 티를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티를 지금 이미 머리색 내고 있습니다.
티나는 아, <laughs> 아, 굉장히 쉬운 힌트를 주셨습니다.
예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.
편하게 여기 앉아 이제 내 얘기를 들어봐. I don't care. 멀리 멀리 돌아간대도 캔 너의 곁에 단 한 남자가 돼줄 테니. 널 보는 둥글레 불꽃이 된다. 그냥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.
나를 나로 존재하게 해. 내 세상은 오직 you're the one, you're the one. 처음부터 끝까지 멋진 공연을 만들어주신 우리 관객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관객분들은 뜨거운 함성 소리와 박수 부탁드리면서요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-팝 스타들 드림 콘서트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